안녕하세요. 아티조아 티비의 다이앤입니다. 어, 오늘은요, 음, 제가 나가기 전에 책을 한 권을 마저 읽어야 될 게 있어서 책을 읽다가 같이 쉐어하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제가 이제, 어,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하고 있으니까 그 미팅에 가면은 한 달에 한 번씩 북클럽이라는 걸 해서 같이 책을 읽고 쉐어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 어, 제일 최근에 읽었던 책이, 어, 좀 시간이 됐지만 베스트셀러인 언어의 온도라고, 여기요. <laughs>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잘 알고 있는 책 중에 하나일 텐데요. 어, 이 책에 대해서 저희가 같이 책을 읽었는데, 어, 시간이 많이 없었던 관계로, 어, 이게 지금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큰 제목들이. 그래서 제가 맨 첫 단락을 읽게 되고 다른 분들이, 어, 나눠서 그렇게, 어, 읽기로 해서 제가 첫 번째를 읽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아직 못 읽어서 그거를 이제 읽으려고 하다 보니까, 음, 앞부분에 어떤 내용이었는지 갑자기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제가, 어, 하이라이트 친 부분만 다시 한번, 어, 읽게 되면서, 어, 너무 좋은 내용들도 있고, 그래서 또 주말이잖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하고 쉐어하고 싶은 또 좋은 내용도 있어서, 어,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책은, 어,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눠져 있는데, 어, 제목이 첫 번째는 말, 두 번째는 글, 마지막으로는 행동이에요. 제가 읽었던 부분이 말이라는 그 부분에서, 어, 또 소제목들이 굉장히 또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음, 그 중에 제가 오늘 쉐어하고 싶은 거는, 어, 말의 무덤, 무덤 언총이라는 그 제목 안에, 어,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그런 날이 있다. 입을 닫을 수 없고 혀를 감추지 못하는 날. 입술 근육 좀 풀어줘야 직성이 풀리는 날. 좀 말이 좀 세죠? 예. 제가 뒤에 또 읽어드릴게요. 언총은 한마디로 침묵의 상징이다. 어, 기분 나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으로 시작하는 쓸데없는 말과 그쪽 걱정돼서 하는 얘기인데요. 여러분, <laughs> 음, 계속, 계속 읽어드릴게요. 음. 우린 늘 무엇을 말하느냐에 정신이 팔린 채 살아간다. 하지만 어떤 말을 하느냐보다 어떻게 말하느냐가 중요하고, 어떻게 말하느냐보다 때론 어떤 말을 하지 않느냐가 더 중요한 법이다. 왜 우리 가끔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어, 상대방이 기분 나빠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사실 그 말을 하지 않아야 될 때가 더 좋을 때가 많거든요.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특히나 우리가 상처되는 말을 하지 않는 적이 없는지, 어, 곰곰이 생각을 저는 오늘, 어, 나가기 전에, 어, 반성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꼭 이렇게 쓸데없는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얘기하면 되는데, 어, 그쪽 걱정해서 하는 말인데 그 말을 할 필요 사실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음, 가끔은 좀 말을 줄여줘야 된, 되는 그런 필요성을 느끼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혹시 그런 말 때문에 기분 나빠한 적이 있거나 아니면은 혹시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 준 적이 없는지, 어, 생각해 보면서, 어, 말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한번 상대방의 마음에 꽂히게 되면 어, 말한 사람은 사실 잊어버릴 수 있는데 듣는 사람은 그게 정말 영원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꼭 생각해보고, 어, 말을 하는 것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좀 말을 좀 돌려서 예쁘게 하는 법을 배운다거나 아니면 그냥 가끔은 침묵이 도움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또 스스로 또 깨닫는 경우도, 어, 있더라고요. 괜히 또 적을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하나만 더 쉐어를 할게요. 어, 제가 읽었던 페이지 중에서 제목이 진짜 사과는 아프다. 어, 여기서 나오는 메시지는, 어, 저희가 나이가 들면서 사과하는 거를 가장 어려워한다고. 사과의 질을 떨어뜨리는 단어가 있는데요. 바로 하지만. 예. 하지만에는, 아, 어, 그 예를 들면, 어, 정말 미안해. 근데 너도 좀, 좀 심하지 않았어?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린다면 그 하지만에는, 어, 내 책임만 있는 게 아니라 너의 책임도 있어. 그런 의미가 담겨 있고요. 그런 사과는 어쩔 수 없이 하는 사과, 책임 회피를 위한 변명으로 변질되기가 쉽기 때문에 그거는 사과를 받는 입-, 저기, 받는 분들의 입장이 절대 그건 사과라고 느껴지지 않는다고 해요. 제가 생각해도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과를 했으면 그 뒤에 하지만 이런 말은 될 수 있으면, 될 수 있으면이 아니라 반드시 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어, 여기 이 작가분이 남자분이신데요. 어, 예전에 기자 시절, 기자였었던 것 같아요. 어, 그때 이제 사소한 다툼으로 불편하게 지내던 선배 한 명이 계셨는데, 어, 좀 이렇게 다투기 전에는 굉장히 친한 사이였다고 해요. 근데 자존심 때문에 먼저 잘못을 시인하지 않았대요. 좀 어색한 사이가 되었겠죠. 그런데, 어, 어느 날 갑자기 그 기자실에서 마주친 선배가, 어, 이 작가분한테 빨간 사과 하나를 툭 건네주고는 도망치듯이 사라졌다고 해요.
어, 이때 이 작가분이 어, 이분이 왜 나한테 사과 하나를 툭 던져두고 이렇게 가셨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그분은 그것이 사과의 표현이었던 거예요. 미안해 라고 말하는 게 굉장히 쑥스럽다는 이유 때문에 그냥 사과를 내밀었다는 거죠. 이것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굳이 내가 미안해 하지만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얼마나 진실되고 조-, 좋아요. 저 같으면은 마음이 확 느껴질 것 같아요. 그 사과하는 그 마음이. 네. 그렇듯이 어, 사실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저희가 얼마든지 마음, 마음으로 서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행동들이, 어, 서로 통한다면 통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희 아이가 옆에 있어서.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이 두 가지 메시지는 요즘에 또 불쾌지수도 높고 사람들하고 또, 어, 말하는 거에 하나하나 또 조심해야 되는 또 그런 또 시점에 사람들 만나다 보면은 이런 일들이 또 흔하잖아요. 그래서, 어, 같이 쉐어하고 싶어서 네, 제가 메시지를, 어, 여러분들 드리는 거고요. 어, 주말 잘 보내시고요. 혹시 이 언어의 온도라는 책을 아직, 어, 저는 굉장히 늦게 시작을 했거든요. 아직 안 읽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어, 꼭 강추드립니다. 저도, 어, 오늘부터 그 두 번째 단락 글과 그리고 행동까지 다 읽어서, 어, 또 쉐어할 부분이 있다면 또 같이 쉐어할 테니까요. 어, 같이 또 책 읽어보는 그런 시간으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계시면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무료입니다. 힘을 팍팍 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좋은 주말 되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